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직장인 햇살론, 제가 지금 취급하고 있는 햇살론 상품이죠. 자, 직장인들은 고용 형태가 좀 나눠지죠. 직장인은 어떻게 나눠지냐면 정규직, 일반적으로 정규직, 그리고 계약직, 계약직, 그리고 일용직, 그리고 아르바이트, 그냥 알바라고 적을게요. 자, 아르바이트. 이렇게 네 가지의 고용 형태로 일반적으로 나눠지죠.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네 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하지 말고 사 대 보험이 적용이 되는 분이야. 사 대 보험 적용. 그러면 이 네 곳에 이 고용 형태는 네, 이 네 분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뭐라고 불러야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자, 이 네 가지의 고용 형태는 모두 다 적용이 되죠. 모두 다 적용이 돼서 햇살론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만약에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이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 미적용자, 미적용인 경우에는 일용직하고 아르바이트는 안 됩니다. 정규직하고 계약직만, 계약직만 가능하죠. 좀 아쉽죠? 이분들은 아쉬운 부분인데, 뭐 이걸 뭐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금융사에 정하는 거라서 <laughs> 저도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고요. 다만 현재 조건상 그렇습니다. 사 대 보험 적용되면 다 가능하고, 사 대 보험 적용 안 된 경우에는 정규직, 계약직, 다만 정규직, 계약직도 급여가 정상적인 급여가 세 번 이상 찍혀야 되죠. 자, 그런데 오늘 알려드릴 내용, 사 대 보험이 적용은 되느나 적용되나 현재 미납 중인 경우, 자, 이제 애매하게 들어, 들어가죠. 나는 회사에서 사 대 보험 적용이 돼서 입사를 했어. 그리고 월급에서 꼬박꼬박 세금 다 떼가, 보험료 다 떼가고 나머지만 딱 나한테 줘.
그런데 회사에서 돈이 없다는 이유로 보험료 납부를 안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종종. 특히나 뭐 큰 회사들은 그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거의 없는데, 조그만 회사, 개인 사업장이나 뭐 일반 법인의 좀 소규모 업체인 경우에는 회사 사정에 따라서 보험료를 뭐 다음 날 내거나 아니면 다다음 날 내거나 납부를 하거나 몇 달 이렇게 계속 미납을, 연체를 하면서 납부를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걸 이 직장인들은 모른다는 거죠. 회사에서 내가 내 걸 내고 있, 내주고 있는지 안 내고 있는지. 왜? 내 월급에서는 다 떼가니까 당연히 내는 걸로 알 수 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 사 대 보험 되는데요 하면서 뭐 일용직이나 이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이 햇살론 신청했다가 납부하기 위해서 딱 발급받아 보니까 미납적으로 나와가지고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사 대 보험이 적용이 되나? 되고 있으나 현재 회사에서 납부를 하지 않아서 미납 중인 경우에는 과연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용직하고 아르바이트는 사 대 보험 미적용자로 취급이 돼가지고 안 됩니다. 여기는 또 안 돼요. 정규직하고 계약직은 가능합니다. 만약에 내가 이전, 아니, 입사, 입사 연도가 좀 오래돼가지고 몇 년 돼가지고 이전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원천징수영수증이 발급이 된다. 그럼 그걸로 소득증명해버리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재직한 지가, 와, 오늘 비행기 너무 많이 돌아다니네. 이렇게 시끄럽대. 전쟁 났대? 저것들이 기름을 쓸데없는 데다 쓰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유, 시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네, 이 자식들. 자, 어디까지 했더라? 자, 여기는 안 되죠. 일용직 알바는 안 된다고 했죠. 정규직 계약직. 음. 이전 연도 소득금액 증명이랑 원천징수 나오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작년 중간에 입사하신 분들, 일월 이후로 입사하신 분들은 원천징수 영수증이나 소득금액 증명원이 발급은 되더라도 온전한 일 년께 아니죠. 그래서 그게 인정이 안 돼요. 그래서 이분들은 반드시 급여 통장 거래 내역이 들어와야 됩니다. 급여 통장 거래 내역. 이것도 삼 개월분. 삼 개월분. 자, 이까지 설명하면, 어? 그럼 괜찮네? 회사에서 미납, 뭐 이분들한테는 좀 안타깝지만, 이분들, 정규직이나 계약직 경우는 급여 삼 개월분 들어와. 어, 급여 다 받았으니까. 만약 급여까지 미납 중이라면 안 돼요. 급여까지 미납 중이라면. 급여까지.
못 받고 있다면 그건 문제가 있어서 안 되고, 급여는 정상적으로 받고 있었거든 나도. 다만 회사에서 건강보험료를 안 냈을 뿐이지. 그래서 정상적으로 급여가 세 번 이상만 찍혔으면 괜찮아, 상관없어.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급여 통장 거래 내역 삼 개월치 본다겠죠. 이 경우에 조심해야 될 게 바로 이 급여, 급여만 들어와야 돼요. 통장에. 회사하고 관련된 내용 급여만 들어와야 돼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도 이런 얘기 있지만 간혹 가다가 이제 격리 업무를 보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 회사 소모품, 뭐 간단한 것들 이런 건 본인이 출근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본인 카드나 본인 돈으로 사요 일단. 그래가지고 회사에서 놔두고 나중에 회사에다가 <clears throat> 그 신청을 하는 거예요, 내역을. 그래서 돌려받아. 근데 이걸 통장으로 받을 경우에는 급여 외에 다른 부분이 찍히잖아요. 또 회사명으로. 그래버리면 이것도 소득으로 인정이 돼버린다고. 회사명 또는 회사 대표자 이름으로 들어와 버리면 이것도 소득으로 인정이 돼버려요. 그래가지고 소득이 많아서 부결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급여 통장 거래 내역을 굉장히 좀 이걸 정리를 잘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도박하시는 분들, 인터넷 도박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 그 입금해주는 그쪽이 거기가 법인회사로 돼 있죠. 내가 그리 보내는 거? 그건 큰 문제가 나한테 입금이 되는 거. 그럼 여기는 뭡니까? 이 회사는 뭡니까? 이것도 소득으로 잡혀버려. 그런다고 아, 너 도박하느라고 그래 한 건데요. 그렇게 말하면 무조건 부결이죠. 말할 것도 없죠. 이제 이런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음, 잘 하셔야 돼요. 어떻게 잘하느냐? 급여 통장 따로, 이런 뭔가 통장 따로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도박은 안 해야 되고, 음? 다만 통장 정리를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급여 통장 급여 외에는 다른 게 입금이 안 되게끔 잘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상 없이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취급하는 금융사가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사 대 보험 적용한 현재 미납 중인 경우에는 취급을 거의 안 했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나타나다 보니까 이번에 바꿔서 자격 조건을, 햇살론 자격 조건 금융사 마음이에요. 그 저기 저 보증재단에서 내려준 자격 조건 있죠. 거기, 거기보다 더 하면, 하면 안 되지만 대부분 그보다 더 깐깐하게 조건을 또 만들잖아요, 금융사에서. 그러니까 그 재단에서 만들어 놓은 자격 조건 이내에서만 자기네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이거 상관없거든요, 이거. 그래서 이번에 미납 중에도 통장으로 급여만 제대로 잘 받고 있으면 가능한 내용으로 좀 바뀐 게 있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